네, 멍에실전원교회 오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 계시고 일어나실 수 있는 분 일어나셔서 임내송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회개하는 참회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지은 죄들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백을 내려놓고 또 잘못을 인정하고 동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에게 넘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능력이 주시고 아버지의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의 사랑과 영광이
우리는 한 주간을 살면서 죄 지은 것들에 대한 많은 걸 고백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지은 죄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나의 손으로 말로 눈으로 지은 죄들이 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회개하여 주셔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사가 우리에게 주시고
죄 용서를 받아 깨끗함을 입고 하나님 바라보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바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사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자복하면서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나와싸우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255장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겠네. 죄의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 홍비 같은 내 죄, 주 홍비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겠네. 눈과 같이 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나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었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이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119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보 뒷페이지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을 보시면서 119 기도운동 제목을 함께 읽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멍에실 전원 교회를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전도를 위하여서 기도하실 때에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와 성령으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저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영혼 살리고 사람 살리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에 있을 성찬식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멍에실 전원교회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지역을 품고 세계로 뻗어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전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2019년까지 아버지께서 찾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 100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사와 전도의 지혜를 주셔서 품고 있는 태신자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어린이 부서가 100명으로 부흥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 교육받고 자라나서 하나님 아버지 밀양을 책임지고 나라를 책임지고 세계를 책임지는 리더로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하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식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가 나를 사랑하나, 누가 나를 사랑하나. 여러분, 누가 나를 가장 사랑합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나를 사랑하고 있는가? 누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어줄 수가 있을까? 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가 있을까? 누가 나의 기쁨이 되어줄 수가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영상을 하나 볼 텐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그런 깊은 질문들의 해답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을 누가 가장 사랑할까? 우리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저도 누가 나를 가장 사랑하는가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부모님을 떠올려 보지만 부모님 사랑은 너무나 크고 놀랍지만 부모님은 이 세상을 떠나시면 그 부모님의 사랑도 끝이 나게 됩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부간의 사랑은 어떨까요? 너무너무 좋아해서 만났지만 그 인생이, 그 삶이 지지고 볶는 인생이고, 너무너무 그 인생 가운데 기쁜 일도 있지만 그 사랑이 영원하지 않다. 한 사람이 떠나면 그 사랑은 끝이 나게 되는 것이 부부간의 사랑입니다. 우리 인간의 사랑은 여러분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내 가족의 사랑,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그 사랑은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한 번 시작되면은 영원히 끝나지 않는 사랑이 있습니다. 아, 목사님, 그런 사랑이 있어요? 네, 그런 사랑이 있습니다. 한 번 시작되면 영원히 끝나지 않는 사랑. 내가 그 사람의 손을 잡아서 사랑이 시작되었는데 내가 그 손을 놓아도 그 사랑이 끝나지 않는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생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는가? 누가 나를 가장 사랑하고 누가 나를 끝까지 사랑해 줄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보에 보면은 주일 예배 설교 요약 부분이 있습니다. 볼펜을 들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죄인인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죄인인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볼펜이 없으신 분들은 저기 보면은 앞에 보면 볼펜 많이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그거 가져 쓰시면 되고, 집에 가져가셔도 되고, <laughs> 또 갖다 놓으셔도 되고. 죄인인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죄인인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영원한 사랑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 여러분, 우리가 의사 앞에 치료받기 위해서 암 환자가 치료받기 위해서 갔어요. 예를 들면 여성이 유방암에 걸렸습니다. 유방암을 치료받으려면 의사 앞에서 자신의 유방에 암이 생겼다라는 것을 부끄럽지만 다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이 시작되기 위해서는 내가 암에 걸렸고 죄인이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인정하지 않으면 사랑이 시작될 수가 없어요. 저 죄인 아닙니다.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 사랑은 시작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억울해합니다. 나는 죄인 아닌데. 예수님을 처음 믿는 사람들이 그때 고민을 많이 합니다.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 교인이 되기 위해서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마치 그것이 고문당하는 것처럼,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마음은 아닌데 인정하라고 하니까 그게 힘든 것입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그런 반발이 오거든요. 그러면 왜 친구야 너는 죄인이 아니니? 라고 물어보면, 물론 내가 인격적으로 완전하진 않지만 그런 건 아니다. 그렇지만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힌 적도 없고, 내가 뭐 중죄를 저질러서 감옥에 간 적도 없고, 남을 도와줄 때는 잘 도와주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내가 죄인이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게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생각하기에 자기가 죄인이 아니다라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무슨 법에 비추어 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죄인인가 죄인이 아닌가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자랐을 때만 그래도 동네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아이고 귀여운 놈 바지 안 입고 있으니까 고추 한번 만져보자 하면서 고추를 탁 만졌어요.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딱 먹으면 맛있네 막 이런 <laughs> 할아버지들이, 우리 동네 할아버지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법에 걸려서 감옥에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미국에 가면 바로 아동 성추행으로 중범죄로 잡혀갑니다. 왜 그러느냐? 나라마다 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법이 다르니까 내가 죄인이다 아니다 그 기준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죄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이분들은 머릿속에 무슨 법을 생각하고 있냐면 우리나라 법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법. 나라법에 비춰보면 내가 죄인이 아닌 거예요. 내가 뭐 걸려가지고 감옥에 간 적도 없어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친 적도 없어요. 근데 이런 질문합니다. 어때요? 부모님에게는 효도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내가 부모님에게 잘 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라법에는 안 걸리는데 어디에 걸리냐면 도덕법에 걸립니다. 도덕법은요, 감옥에는 가지 않지만 양심을 따르는 법이에요. 그 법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걸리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죄인이다 죄인이 아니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법, 제가 굳이 하나님의 법을 알아야 될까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왜 나를 갑자기 죄인으로 만들려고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법은 죄를 말할 때에 행동하는 것뿐만 아니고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까지도 다 죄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서 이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누구를 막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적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죽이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나라의 법에서는, 나라 법에서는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에서는 내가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그것이 죄로 걸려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우리 가족들 간에, 부부 간의 생각을 해보십시오. 싸우게 되면 막 죽일 듯이 싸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의 눈빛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살기가 가득한지.
나라법에서는 살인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의 법에서는 죄를 지은 것이요 살인한 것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다 죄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다 죄인인데 누가 천국에 가고 누가 지옥에 갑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데요. 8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장 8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8절 말씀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뭐 되었을 때요? 죄인 되었을 때에. 주님은 내가 깨끗하고 의롭고 잘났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수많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나의 생각으로 수많은 죄를 지을 때에, 나의 입술로 수많은 죄를 지을 때에, 나의 눈빛으로, 나의 손으로, 발로 죄의 일을 행하고 있을 때에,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셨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죄인이라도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우리를 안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은혜로운 세례식을 가졌습니다. 세례식을 가지기 전에 예수 영접 모임을 하는데 우리 같이 이제 최종적으로 1시간 동안 제가 복음을 전하면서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들 은혜를 받는데 우리 김종호 성도님께서